차담 다담. 김이 살짝 올라오는 찻잔을 만지고 있으면 어지러웠던 마음이 차분해졌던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숨 돌릴 틈 없이 바쁜 일상을 견딘 현대인에게 차 한 잔은 고요함과 사색의 순간을 안겨주죠. 우리의 삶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차 이야기, 차담다담입니다. 차는 서구권으로 가면 보통 티라고 불리우죠. 그래서 차라는 이름은 중국인이, 티는 서구 문화권 사람들이 만들어낸 명칭이라고 생각되지만 티 또한 중국에서 만들어진 이름이라고 하는데요. 티는 바다와 가까이 위치한 중국 푸젠성과 타이완 등에서 차를 테로 발음한 것에서 시작되었죠. 무역이 활발히 이루어지던 이곳으로부터 차를 받아들인 서구권 나라는 자연스럽게 차를 티로 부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차에 관한 이야기를 가볍게 나눠보았으니 이제 오늘의 차인 말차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보통 차는 말린 찻잎을 뜨거운 물에 우리지만 말차는 찻잎을 곱게 갈아 가루로 만들어 뜨거운 물에 풀어 마시는 차입니다. 덕분에 말차는 찻잎의 좋은 영양소를 온전히 섭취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하죠.
말차 특유의 묵직하면서도 쌉싸름한 맛은 단독으로 즐겨도 좋지만 다른 식재료와 어우러지면 더 깊은 풍미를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말차는 탄산과 잘 어울려 맥주나 레몬소다 위에 올려 마시면 탄산의 청량함이 말차의 맛을 더욱 돋보이게 해주죠. 말차와 생크림을 섞어 만든 말차 크림을 코코넛 워터 위에 올려 마시는 레시피도 있는데요. 생소한 조합처럼 보이지만 말차의 쌉싸름함과 코코넛의 달콤함이 조화를 이루어 시원한 여름 음료로 즐기기 좋다고 합니다. 오늘은 티라는 명칭에 관한 유래와 쌉싸름한 말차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요. 한 잔의 따뜻한 차처럼 덕우분들의 마음도 포근해지는 시간이었길 바라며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차담다담을 마칩니다. 이 시간 제작 김나은, 기술 이채은, 진행의 최세라였습니다.